오독오독 씹히는 독특한 식감으로 미식가들의 사랑을 받는 세꼬시. 오늘 세꼬시의 정의, 어원 그리고 인기 어종까지 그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세꼬시의 어원과 정의. 사실 이 말은 일본어 세고시에서 유래했습니다. 세는 등, 척추를 뜻하고 고시는 넘기다, 가로지르다는 뜻입니다. 즉 등뼈를 가로질러 썬회, 바로 뼈째 썬회라는 의미가 됩니다. 일반적인 회가 살만 발라내는 반면 세꼬시는 뼈째 썰어내서 오독오독한 식감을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한국에서는 원어 세고시 대신 세꼬시라는 발음이 자연스럽게 굳어져 지금은 고유명사처럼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세꼬시의 매력과 특징. 세꼬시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뼈째 씹히는 오독오독한 식감과 갓 잡은 생선의 신선함입니다. 그러나 뼈가 억세고 굵은 생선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뼈가 부드러운 어린 생선이나 잔뼈가 연한 특정 어종을 주로 사용합니다. 세꼬시로 즐기는 인기 어종. 대표적으로 전어, 도다리, 쥐치, 붕장어 등이 있습니다. 특히 봄 도다리, 가을 전어라는 말처럼 제철 생선으로 만든 세꼬시는 신선도와 맛이 최고죠. 광어, 우럭, 연어처럼 뼈가 억센 생선은 세꼬시로 먹기 어렵지만 어린 새끼는 예외적으로 세꼬시로 즐기기도 합니다. 뼈째 씹는 독특한 매력과 신선한 풍미로 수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세꼬시. 오늘은 세꼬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